자, 우주님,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우리 앱을 실행하면은 이렇게 명령을 입력 받아야 된다 라는 뜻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일단은 뭐라고 입력해야 될까요? 어, 우리가 여기다가 뭐라고 해야 된다? 어, 뭐라고 할까요? 목록 하고서 종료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앱이 꺼져야겠죠? 맞죠? 네. 앱이 하면 맞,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목록하고 종료하면은 여기서 이제 명령 입력 받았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냥 요런 말이 출력됐냐 안 됐냐 이걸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실패하는 테스트를 하나 만들었고요. 자, 이제 뭐 해야 돼요? 이제 뭐 해야 된다? 네. 정말 이렇게 명령이 입력 나오게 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앱에 들어가서 뭐 하면 돼요? 네, 이거 하면 되잖아요. 자, 아웃풋 출력하는 method요? 이거요? 이, 이거요? 출력을, 아, 외운다기, 아니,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건, 이런 것들은 다 챗지피티를 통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런 건 저도 외우지 않아요. 어차피, 어차피 이거는 일상적으로 쓰는 게 아니고, 게다가 한번 만들고 그냥 계속 쓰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어차피 보통 개발자들이 안 외웁니다. 네. 됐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통과했죠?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나와요. 자, 우주님, 여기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든 지금 어, 최대한 꼼수를 써서 앱을 구현하지 않고 꼼수를 써서 그냥 통과했잖아요. 실제로 얘가 스캐너를 쓰지도 않고, 그렇죠? 이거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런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게 맞다고 했죠? 이게 맞는 거예요. Red, blue, 아, red, 알지비. 네. 일단 실패한 테스트를 만들고 꼼수를 써서 통과시키고 refactoring 해라. 자, 그럼 refactoring 할 게 있어 보이세요? 없어 보이세요? 지금?
딱히 없어 보이지 않나요? 코드가 워낙 짧으니까 뭐 refactoring 할 게 딱히 없어 보이잖아요. 자, 그런데 refactoring 할 게 있습니다. Refactoring 대상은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조차도 refactoring 대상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여기까지? 여기도, 여기도 refactoring 대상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어, 그러면 딱 봐도 뭔가 굉장히 중복되어 있지 않나요? 이렇게? 지금 여기 중복되고 여기 중복되고 여기 중복되고 여기 중복되고 여기 중복되고 되게 중복된 게 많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네, 우리 여기 명언 게시판에 십이 단계를 보시면 네, 테스트를 약간 이런 식으로 하라고 제가 알려드렸죠. 앱 테스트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 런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이러면 편할 것 같아요. 이해되시나요? 해볼게요. 그러면 자, 요거를 잘라내기 위해서 그냥 앱 테스트를 어디서만 쓰죠? 앱 테스트를 어디서만 써요? 그쵸? 네, 그러면은 전 여기다가 어, 어, 앱 이걸 뭐라고 하지? 앱 테스트 네, 이걸 일단 만들게요. 이렇게 만들고 여기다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은 네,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요거를 잘라내기 하고 그냥 앱 테스트에다가 런 했을 때, 종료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요? 아웃풋이 나오게 이렇게. 되게 간단하죠. 네. 저, 그 다음에 어? 이게 왜 import가 안 되지? 아, 죄송합니다. 얘가 얘를 잠깐만요. 앱 테스트 이게 뭐야?
아, 얘를 잘못 만들었네. 아, 여러분, 이거를 잘못 만들었어요. 네, 이거 뭐 바꾸면 되죠. 일단은 얘를 얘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는데, 아, 일단 일단 요거는 나중에 하고, 자, 이, 일단 앱 테스트가 안 나오는데 됐다. 희한하네요. 됐어요. 자, 이제 여기서 다시 해볼게요. 어, 여기서 이제 요거를 복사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input을 여기다 집어넣고. 자, 우주님, 그러니까 앱 테스트는 뭐냐면은 어떤 명령을 입력받으면은 네, 그거를 통해서 스캐너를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네, 이제 출력 모드 끄고 그 명령을 기반으로 앱을 실행한 다음에 출력 결과를 뱉어내고 이거 다시 출력 정상화시키고 리턴까지 해줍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돼요? 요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줄일 수가 있죠. 근데 두 줄 같은 경우에는 전 이렇게 할게요. 요거를 세 줄로 세 개 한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엔터 가능하다. 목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 요걸 없애려면 어떻게 된다? 여기다가 strip intent, 그 다음에 trim까지 해주면은 되는데 이거를 굳이 여기다 할 필요 있을까요? input에다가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input에다가 input은 음, 이렇게 trim까지 해주면은 여기 입력할 때 되게 편하겠죠. 됐어요. 한번 해볼게요. 잘 되죠? 자, 이 코드, 요 테스트 코드가 굉장히 깔끔하게 refactoring 됐다는 거 아시겠나요? 네, 중복되는 기능을 제가 AppTest.run으로 뺀 거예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은 앱에 앱이 들어있는데 저는 이건 이걸 만들, 만들 의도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건 밖으로 뺄게요. 그래서 요 패키지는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요 메인은 굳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삭제할게요. 일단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잠깐만요.